대법원 판결을 통해 2015년 토지 수용 재결 무효에 이어 올해 초 인허가 처분도 모두 무효로 결정된 예래 휴양형 주거단지 사업. 사업자인 버자야 측이 큰 손해를 봤다며 제주도를 상대로 2억 원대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지만 패소했습니다. 앞서 버자야는 인가처분이 무효로 되면서 사업지 원토지주인 JDC가 토지 소유권을 이전하지 못하고 있고 사업이 무산돼 손해를 봤다며 손해액의 일부인 2억 1천만 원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는데 재판부가 제주도의 손을 들어준 겁니다. 재판 과정에서 제주도 측은 대법원 판결로 인허가 처분이 무효화된 것에 대해 공무원의 고의나 과실이 아니며 인허가 처분 무효와 버자야의 손해 사이의 인과관계 성립 등 국가배상법에서 정한 손해배상 요건에 해당하지 않고 민법과 지방재정법에서 정한 3년에서 5년의 소멸시효도 이미 경과됐다며 맞서왔습니다.
행정으로서는 그나마 다행한 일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소송은 예를 들어서 버자야가 다시 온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또 다시 적극적으로 이제 대응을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관심은 버자야가 지난 2015년 JDC를 상대로 제기한 3,500억 원대 손해배상 소송. 지난달에서야 3차 토지감정평가서가 제출된 가운데 이번 판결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쏠립니다. KBS 뉴스 하선아입니다.